일 년 삼백육십오 일 다이어트 중이라는 주부를 찾아온 곳.
오, 복싱장 아닌가요? 운동량이 엄청나다고 들었습니다.
한 여성이 열심히 줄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분이 바로 우리가 만나기로 한 장순희 씨입니다.
줄넘기도 하시는 걸 보니 체중 감량을 하려고 단단히 마음을 먹으신 것 같은데요.
여기는 킥복싱장인데 왜 줄넘기만 하세요?
아, 제가 원래 주종, 주종목이 킥복싱인데 몸, 음, 몸 좀 풀려고 줄넘기를 하고 있는데 살이 쪄가지고 몸 푸는 건데도 이렇게 많이 힘드네요.
몸풀기에 불과하다는 줄넘기. 하지만 이미 지친 모습이 역력합니다.
아휴, 진짜 힘들다. 아, 아우, 죽겠다.
벌써 지치셨어요?
아, 제 배를 보세요. 이제 무거워서 뛸 수가 없어요. 이 배 때문에요. 아.
유독 뱃살이 많다는 순희 씨는 이만저만 힘든 게 아니랍니다.
이 배 때문에 허리도 아프고요. 무릎 진짜 아프고 안 아픈 데가 없어요. 모든 병이 다 온 것 같아요.
게다가 다리엔 혈관들이 툭툭 튀어나와 있는 상태. 비만이 된 후 하지정맥류까지 생겼습니다.
비만이 이렇게 무서운 거였군요.
그때 지쳐있는 순희 씨를 링 안으로 잡아끄는 한 사람. 결국 마지못해 글러브 착용에 나섭니다.
저 지금 이제 운동 시작할게요.
금방 장코치라고 부르지 않으셨나요?
아, 예전에 다이어트를 많이 해서 살을 많이 빼셔가지고 코치까지 하셨던 분이에요. 아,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희가 그냥 장코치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싱을 오래 했다고 하기엔 몸이 조금 비만이신 것 같은데.
아우, 진짜라니까요. 저 이 동네에서 나름 유명했어요.
와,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 폼이 한두 해 한 솜씨가 아닌데요.
복싱도 유산소 운동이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많은 도움이 되거든요. 아무래도 다이어트를 위해서 열심히 하고 계신 게 아닐까요?
실력만큼은 아직 살아있는 모습. 하지만 몸보다 입이 운동하는 양이 더 많은 느낌인데요. 조금만 움직여도 몸에 찰싹 붙어있는 지방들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결국 얼마 하지 못하고 스스로에게 케이오당한 그녀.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많이 안 좋으신가 봐요.
아, 왕년에는 신문에도 날 정도로 실력이 좋으셨는데 지금은 살이 많이 찌셔서 그래서 힘들어하시는 것 같아요.
신문에도 나오셨다고요?
아, 저 나름 유명했다니까요. 저기 한번 제 이름 쳐서 한번 찾아보세요. 나온다니까요.
평범한 주부에서 여성 파이터로 변신했던 그녀.
<gasps> 어머, 사십 킬로그램를 뺐었다고요?
우와.
살을 빼서 코치까지 하셨던 거군요. 야, 이 정도면 정말 인생 역전을 이룬 분이시네요.
사십 킬로그램 이상 감량으로 새로운 직업까지 생겼던 것. 하지만 어쩌다 다시 비만이 된 걸까요?
제가 사십 킬로그램 넘게 빼고 나니까 무서울 게 없었거든요. 근데 너무 안심을 했는지 이제 조금만 먹어도 다시 찌, 찌더라고요. 그러다가 팔십 킬로그램 넘게 이렇게 찌더라고요.
특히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을 빼면 더 쉽게 요요 현상이 올 수 있습니다.
코치 오늘 많이 힘들어하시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제야 지옥에서 벗어난 듯한 표정인데요. 목표량은 채우지 못하고 끝나버린 운동이지만 어김없이 확인하는 것. 바로 체중인데요. 팔십삼 점 이 킬로그램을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아, 얼마나 땀을 흘렸는데. 에휴.
그렇다면 뱃살은 좀 빠졌을까요?
아, 뭐야, 이거 백십? 너무해. 아.
그녀에겐 너무나 버거운 숫자들입니다.
제가 가장 고민인 게 뱃살이고요. 갱년기가 되니까 어, 뱃살이 더 많이 찌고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빠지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갱년기가 되면 살이 더 잘 찌고 또 빼는 게 어려워지나요?
그걸 왜 저한테 물어봐요?
제가 답변을 해드릴게요.
네.
<laughs> 네, 실제로 갱년기가 되면 기초대사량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 기초대사량이 떨어진다는 것은 에너지를 태우는 열량의 소모량이 줄어든다는 거죠.
네.
그래서 예전만큼 먹고 예전만큼 활동을 하더라도 예전보다 살이 덜 잘 찌는 체질로 변하게 되는 거죠.
네.
결국 심각한 요요 현상으로 체중이 다시 증가한 그녀는 더 이상 코치 생활도 할 수 없게 됐습니다.
제가 가장 많이 한 다이어트가 굶기였어요. 며칠 동안 물만 먹고 계속 아무것도 안 먹고 그러다가 제가 일어나다가 머리가 핑 돌더니 쓰러진 적도 있었어요. 굶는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약 먹고 빼는 거 하면서 뭐 하다 보니까 다른 거 다 빠져, 근육까지도 빠지더라고요. 무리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그런지 좀 많이 아파 보였어요.
굶어서 빼게 되면요, 근육까지 빠지게 되거든요. 이 근육이 빠져나간 자리는 금방 지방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이전보다 오히려 더 살이 잘 찌게 됩니다.
체중 감량이 힘들어진 순희 씨는 더 심각한 방법으로 다이어트를 시도. 몸은 망가지고 말았습니다.
아, 저 정도면 혈압이나 혈당 모두 정상 수치를 훨씬 넘어선 수치거든요.
고통의 운동이 끝난 후
운동을 마치고 집에 가실 줄 알았더니 또 어디 가시는 거죠?
혹시 시원한 식혜가 목적?
식혜 사시려고요?
아니요. 여기가 제가 운영하는 가게예요. 사십 킬로그램를 빼고 나서 이십 킬로그램가 다시 쪘어요. 그래서 이렇게 인생이 바뀌었네요.
야, 그런데 그 많은 가게 중 하필 식혜 가게를 하시나 봐요.
그러니까 요요 현상으로 다시 이십 킬로그램이 증가하면서 또 한 번 직업이 바뀐 겁니다.
운동하면서 땀도 흘렸겠다, 날씨도 덥겠다, 수시로 마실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저런 것들이 오히려 혈당을 올리는 역할을 하거든요. 또 당분이 많은 음료도 우리 몸을 탄수화물 못지않게 살찌게 만들기 때문이죠.
계속 식사 안 하시고 음료수만 드시네요?
이게 식혜하는 게 여간 힘든 게 아니에요. 그래서 불 옆에서 이렇게 계속 일하다 보면 시원하고 단 것만 찾게 돼요.
점심시간도 훌쩍 지난 상황. 식사도 거른 채 배달 준비로 바쁜데요. 엄연히 배달용 차량이 있는데 그냥 지나칩니다.
이렇게라도 움직여야 살이 빠지죠. 아, 웬만하면 이제 걸어서 움직이려고 해요.
그런데 어디가 불편한 걸까요? 점점 걷는 속도가 느려지더니 자꾸 배를 쓰다듬습니다.
피디님 잠, 잠시만요.
급기야 제작진에게 짐을 맡기고 어디론가 달려가는 그녀. 아, 화장실이 급했던 모양입니다.
과민성 대장 증후군인데요. 비만인 사람들에게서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기도 합니다.
사실은 제가 다이어트를 자주 해서 계속해서 장 건강이 많이 안 좋아졌어요. 예전에는 장 건강이 좋았는데 요즘에는 어, 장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실 가는 게 고통이에요.
비만이 된 후 배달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른 저녁 시간. 순희 씨가 배달 음식을 고릅니다.
피곤하니까 쉽게 먹을 수 있는 배달 음식부터 생각하게 되겠죠.
아우, 맛있겠다. 아유.
운동도 하시고 가게에서 하루 종일 서서 일했는데 아, 이 정도는 먹어줘야죠.
그런데 도시락 뚜껑도 열기 전에 자리에서 일어나는 그녀.
아, 이래야지 밸런스가 맞지.
가게에 준비해둔 즉석밥 하나를 추가하는데요. 밥 두 그릇에 푸짐한 반찬까지. 이 정도면 이 인분입니다.
낮에 차가운 것도 많이 드시고 저렇게 폭식을 하게 되면 당연히 위에는 물론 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첫 끼니인 만큼 당연히 속도도 빨라지는데요.
눈 깜짝할 사이 싹싹 비워냈습니다.
매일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하루 양 생각하면 남들이랑 똑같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세 끼를 한 번에 먹는다는 뜻.
제가 한 끼를 한 번에 이렇게 많이 먹, 먹어서 많이 먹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근데 저도 이렇게 먹고 나면 후회를 막 하는데, 안 먹어도 후회, 먹어도 후회. 아, 저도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 많이 받고 있어요.
다음 날 순희 씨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그녀의 정확한 몸 상태를 알아보기 위해 혈액 검사를 비롯해 복부 씨티 등 정밀 검사를 진행했습니다.
장순희님, 이제 오늘 검사하신 것들 위주로 설명드릴게요. 체지방률도 보통 삼십 퍼센트만 넘어도 이제 비만이라고 보는데 지금 우리는 한 사십사 퍼센트. 그리고 이제 혈액 검사, 공복 혈당이 좀 높으세요. 복부 비만과 다 연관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초록색으로 보이는 요게 이제 피하 지방, 여기 안쪽 붉게 보이는 부분이 내장 지방이거든요. 내장 지방은 백만 넘어도 비만이라고 보는데 백삼십 정도. 겉에 피하 지방은 이백 정도를 기준으로 봤을 때 거의 오백이세요. 그러니까 복부 비만이 굉장히 심각한 상태여서 당뇨, 고지혈증, 뭐 고혈압, 뭐 심근경색, 뇌경색, 급사가 가능한 질환까지도 갑자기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라도 반드시 복부 비만 그렇게 관리하셔야 되겠습니다.
체중 팔십이 점 삼 킬로그램, 허리둘레 약 사십삼 인치는 물론 심각한 복부 비만으로 나왔습니다.
아, 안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들으니까 더 심란하네요. 아, 이게 살이 쪄서 더 악화되진 않을까 좀 많이 불안하기도 하고 그러네요.